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뭘 할 것 같아요?
음,
뭐 또 뭐 먹나요?
음, 그만 먹을래요.
오늘은 그 테이블에 있는 환경시 읽어주시면 되거든요.
몸짓으로 표현을 해주셔도 좋고 표정으로도 표현을 해주셔도 좋으니까요.
음. 음. 음.
자유롭고 편하게 한번 시 낭송 부탁드릴게요.
네.
근데 너무 재미가 없으면 어떻게 저희
편집해 주시는 건가요? 재밌게 편집해 주시겠죠?
시작할까요? 나무, 정, 운.
나무, 정, 운모. 나무는 청진기, 새들이 귀에 꽂고.
기관지가 나쁜 지구의 숨결을 듣는다.
자연을 칭찬하기 권창순.
친구만 칭찬하지 말고 강아지만 칭찬하지 말고 우리와 함께 묵묵히 걸어가는 길도 칭찬하자.
가지마다 주렁주렁 열매를 익힌 감나무도 칭찬하자. 풀숲에서 목청껏 노래하는 풀벌레들도 칭찬하자. 둥둥 달을 띄워놓고 있는 연못도 칭찬하자.
동생만 안아주지 말고 고양이만 안아주지 말고.
나무도 안아주자. 풀들도 안아주자.
꽃들도 안아주자.
돌들도 안아주자.
근데 이 시 되게 좋다.
그래요?
응.
어느 부분?
돌아오지 않는 개들.
돌아오지 않는 새들을 기다리며 이승하.
지금은 볼 수 없는 그 많은 물떼새들. 왕눈 물떼새, <laughs> 검은 가슴 물떼새, 꼬리 물떼새, 댕기 물떼새.
수염 돋은 개개비란 새도 있었네. 물떼새 알을 쥐고 돌아오던 어린 날의 낮동가.
내 오늘 한 마리 물고기처럼 해외에 왔네. 아무것도 없네. 그날의 기억을 소생시켜주는 것이라고는.
나루터 사라진 강변에는 커다란 굴뚝이 도열, 천천히 검은 연기를 토해내고 있었네. 천천히.
대지를 버린 내 영혼이 천천히 황폐해 가듯.
잠깐만, 잠깐만. 이거 계속 읽는 거야, 이렇게? 이걸 어떻게 살려? 야, 이...
이것으로 충분. 나나오사카키.
밭에는 흙, 손에는 도끼.
눈에는 꽃, 귀에는 새,
코에는 버섯, 입에는 미소.
가슴에는 노래, 피부에는 땀.
마음에는 바람.
봄이네는 곡소리, 봅보배.
으.
으! 찌뿌둥해.
으, 아, 뻐근해.
나는 뽀얀 하늘이 좋은데.
나는 신선한 바람이 좋은데.
앞이 노래서 하늘이 보이지 않아요. 제 말 좀 들어주세요. 제 마음 좀 알아주세요.
나는 노는 게 좋은데. 밖에서 노는 게 좋은데.
만나고 싶은데 만나지 못해요.
보고 싶은데 말도 못해요.
저는 봄이에요. 슬픈 봄이네요.
이거 그 황사? 미세먼지?
보배님 자작신가요? 노는 게 제일 좋아. 구름의 예쁜 집착, 보배. 기분이 시큼할 땐 옥상으로 따라와요.
기분이 얼큰할 땐 <laughs> 구름을 따라가요.
구름이 해를 졸졸 쫓아가요. 서로 눈을 맞추더니 어느새 걸음을 맞춰요.
한 몸이 되어 바람을 타고
바람을 타고 <laughs> 춤을 추네요.
소녀가 말했어요.
구름이 해를 너무 좋아하나 봐.
소년이 대답했어요.
나도 구름이 될 거야.
구름은 해를 너무 아껴서 뒤를 쫓아다녀요.
구름의 예쁜 집착 계속 보고 싶어요.
하얀 마음 계속 아껴줄래요. 끝이네요. 이거 동시 같아요. 예쁘다. 저 돌아오지 않는 새들을 기다리며 이승하. 이 시가 좀 가장 감명 깊었던 것 같아요. 그 사대가
나무라는 시가 마음에 와닿았어요.
제일 앞에 있는 시 나무 정윤모 씨의 기- 시가
뭔가 지, 기관지가 나쁜 지구의 숨결을 듣는다라는 게, 그걸 나무를 통해서 듣고 있는다는 게, 아, 뭔가 요즘 미세먼지 황사 뭐 이런 거에 관련해서 조금, 네, 와닿네요.
짧아서요. 읽기 편했던 것 같아요.
보배님의 봄이 되는 곡소리.
곡소리.
본인 작품이요?
의성어가 마음에 들어요.
저는 봄이에요. 슬픈 봄이네요. 완벽하지 않습니까?
으, 찌뿌둥해.
으, 뻐근해.
네, 이 부분이 좋아요.
사실 환경이라는 걸 시로 좀 접하니까 좀 더 많이 와닿았던 것 같아요.
뭔가 소리내서 몸짓으로 같이 하니까 더 감정이입이 되는 기분이었어요.
당연하게 있었던 주변의 자연들에 대해서 고마움을 느낄 수 있는 시였습니다.
환경에 관련된 시다 보니까 좀 단어도 너무 귀엽고 좀 어린 마음으로 돌아가서 옛날 생각이 많이 나네요.
저도 두 번째 읽었던 시 보면 이제 물떼새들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제 어렸을 때 살았던 하천 앞에 진짜 새들이 엄청 많았는데 요즘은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 생각이 나면서 아, 그런 경험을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여러분.
아, 예.
네.
또 봐요.
네.
See you later.
안녕.
안녕. 끝.